안녕하십니까, 박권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요, 그 발전기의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분담 과정에 대해서 벡터도를 작성해 가면서 그걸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이번 시간은 유효전력에 대해서, 다음 시간은 무효전력에 대해서 분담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초기 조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하가 있어요. 자, 이런 부하가 있는데, 이걸 갖다 이제 P load라고 이제 표현할 거예요. 이 로드를 갖다가 지원 발전기가 다 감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투입이 돼서 운전이 되고 있어서 자기 혼자 이 부하를 다 공급하고 있다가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이 지투란 발전기가 그 이후에 계통에 병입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이제 초기에 투입되는 상황에서 어, 부유 상태, 즉 부하를 하나도 감당하고 있지 않은 상태, 즉 지금 병렬 운전을 하고 있지만 부하를 전혀 감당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태이다라고 지금 초기 상태를 갖다가 지금 여기서 정의를 해준 겁니다. 어, 단자전압은 지금 병렬 운전하고 있기 때문에 같고, 그 다음에 동기 리액턴스는 이제 둘 다 같은 걸로 이제 고려를 한 거고요. 자, 지원 발전기는 모든 부하를 갖다 감당, 그 다음에 얘는 부유 상태, 즉 P가 영이라는 이야기죠. 물론 Q도 영인 상태예요, 지금은. 자, 여기 하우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지원은 지금 요런 상태고요. 그 다음에 지투는 요, 요런 상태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주파수에서 지금 운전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지원 발전기가, 지원 발전기가 이 로드를 다 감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피투 발전기는, 피투 발전기는 지금 영이죠. 지금 하나도 지금 유효전력을 다 감당하고 있지 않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 총 전류는 결국 이 아이원, 아이투, 지금 이제 영 암페어겠죠, 당연히. 여기는. 여기가 이제, 여기가 지금 현재 초기 상태에서는 아이원이나 지원이 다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초기 상태는 아이원이나 I는 같겠죠. 항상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아이원하고 아이투가 우리가 합성했을 때 I는 항상 우리가 같은 조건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초기 상태는 얘가 영이고 얘가 모든 부하를 감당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자, 본문을 좀 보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본문을 보시고 저는 이제 칠판에 가서 이 phasor도를 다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지원 지투 발전기 전압 방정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원 발전기요. 지원 발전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지투 발전기 써볼게요. 지투 발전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예, 등가회로를 갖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이제 권선의 저항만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원에 V는 같죠, 지금. 자, 플러스 제이아이원에 엑스엑스 이렇게 되면 되고요. 여기는 이투에 플러스 얘는 같죠. 플러스 제이아이투에 엑스엑스, 이것도 같죠, 엑스엑스는. 자, 이렇게 세우면 되죠. 자, 이렇게 세워놓고 그 다음에 출력식도 한번 써보죠. 피지원이죠. 피지원은 그렇죠. 이원의 V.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죠. 그죠? 예, 알에이 무시하고 썼을 때요. V의 엑스엑스의 사인의 여기는 델타 원 이렇게 쓰면 되죠. 여기는 피지투는요. 피지투는 이투의 V에다가 엑스엑스의 사인의 델타 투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결국 이 유효 출력은, 예, 출력 부분은 뭐냐면 결국 이 델타가 가고 이 연관이 되어 있죠. 여기서는 지금 얘도 지금 일정한 상태이잖아요. 얘는 그냥 일정한 상태이고, 지금 얘 영향받을 수 있는 변수는 이 델타밖에 현재는 없는 거예요. 지금 얘는 계좌는 지금 조절하고 있지 않는 상태죠. 지금 이는 자, 사 점 사사에다가 에프엔, 에프아이, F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는 이제 계좌 전류를 갖다 바꾸지 않으면 얘는 우리가 이제 상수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얘는 지금 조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터빈의 입력만 우리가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을 갖다 phasor도를 작성해 보면 겁니다. 요걸 갖다 기준으로 작성하죠. 자, 이렇게요. 자, V. 자, 지금 전류는 지금, 네, 지상이에요. 지상. 지상으로 흐르고 있을 때 세타 원, 아이 원. 지금은 초기 상태, 예, 초기 상태는 얘가, 아, 모든 부하를 지금 감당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지금 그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 원은 이렇다고 보시면 되죠. 이 전체 전류 I라고 지금 보시면 되죠. 얘, 얘가 지금 다 감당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전압 강하 부분을 갖다가 표시를 해주면 되죠. 여기가 이제 아이 원의 엑스엑스가 되고 이 전압 강하까지 합친 게 이제 이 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건 같고요. 지금 V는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류가 흐르지 않죠. 그러니까 이투나 V는 지금 같은 상태죠. 이투나 지금 현재 브이투는 지금 같은 상태. 그리고 이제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페-, phasor도가 다 끝나버렸죠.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보면, 자, 여기 보세요. 자, 요 높이가 뭐라고 했죠? 요 길이가. 자, 요 길이가 P에 관련된 길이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변동이 생기는 그런 상황이란 이야기죠. 자, 그 여기가 지금 델타 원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 원 발전기 같은 경우는 지투 발전기가 이제 무부하 속도 설정치를 갖다가 무부하 속도 설정치를 갖다 이제 올릴 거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터빈의 입력을 늘리니까 이쪽이 이제 감소하겠죠. 여기는 이분의 일로 감소하고 얘는 총, 그렇죠. 여기가 P load의 이분의 일로 줄여들 거고 얘는 뭐냐면 영이다가 이만큼 증가를 하겠죠. 여기, 여기 증가. 그래서 여기는 이만큼 이제 줄어들 거고 이분의 일로 줄어들 거고 얘는 이렇게 거꾸로 이제 줄어든 만큼 여기는 상승하는 그런 벡터도를 한번 작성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변하지 않아야 될 것은 요겁니다. 요 길이가 바뀌면 안 됩니다. 이 원의 길이가 바뀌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여기 반경, 예, 원을 하나 그려봐야 되겠죠. 이렇게 쭉 보면 여기를 갖다 중심으로 한, 어, 원을 한번 쭉 그려보면 이 궤적은 여기로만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 같은 경우는 이투가, 이투가 요거니까, 이투가 요거니까, 여기선 요 반경, 이게 중심, 원의 중심, 요 반경인 원, 요 궤적. 자, 요 반지름인 요 궤적으로만 여기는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높이, 예, 높이가 이만큼, 여기가 줄어들 만큼, 여기는 이제 이만큼 이제 증가를 해야 되겠죠. 만큼. 예, 요 높이가, 요 높이가 유효전력의 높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되겠죠. 자, 이투가 이렇게 바뀌겠죠. 자, 무부하 설정치를 갖다 옮기게 되면, 자, 벡터도는 이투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같으면 이원은 어디로 와야 되냐면, 이렇게 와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자, 요 높이, 요, 요, 요 높이를 갖다 맞추면 돼, 맞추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여기가 이원 다시가 되고, 여기는 이투 다시가 되겠죠. 자, 무부하 설정치를 올렸더니 여기만큼 유효전력이 여기 증가한 거고, 여기는 유효전력이 이만큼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유효전력의 크기는 어, 맞춘 거죠. 그래서 여기 먼저 이렇게 되겠죠. 여, 얘의, 얘 지투 발전기를 갖다가 무부하 설정치를 갖다 끌어올리니까 요 궤적을 따라가겠죠. 요 궤적으로. 요 궤적을 따라서 가겠죠. 이렇게 쭉 이렇게 겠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이 궤적을 따라서 내려오겠죠. 요 궤적을 따라서 어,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지원, 지투에서 이제 어떤 변화가 있냐. 이건 결과예요. 자, 지투 발전기의 무부하 설정치를 올려가지고, 자, 지투 발전기의 무부하 설정치를 올려가지고요. 자, 지투 발전기의 무부하 설정치를 이만큼 올려가지고, 원래는 지원 발전기가 이런 주파수에서 운전되고 있다고 가정을 한 거예요. 자, 지원 발전기가 모든 걸 다 감당하고 있다가 얘의 무부하 설정치를 갖다 끌어올리니까 얘의 이제 터빈의 입력이 증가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아요. 자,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어, 지난번에 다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하나 예를 들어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만큼을 얘가 더 감당하게 된 거고, 얘가 감당한 만큼 얘는 이만큼 줄어든 거죠. 그래서 총 부하는 지금 이게 같은 거죠. 양은 같은데 이제 둘이 이제 반반씩 나눠가는 그런 상태란 이야기예요. 지금 이 상태의 벡터도는 우리가 초기 상태의 벡터도를 그려놓은 것이고, 이제 여러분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를 보게 되면 그런 상황이죠. 이제 이원 다시가 여기 있다가 이만큼 내려온 거죠. 이분의 일로 여기 높이가 줄어든 거죠. 즉 유효전력이 반으로 줄어들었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델타 원 다시라는 게 이제 변화된 것이죠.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없었죠. 영 도였는데 이제 이만큼 우리가 증가한 거죠. 그래서 요 높이하고 요 높이가 지금 같아, 같아지는 상황, 벡터도로 보면. 그러니까 유효, 유효분은 지금 동일하게 뭐냐면 부하한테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다. 부하 분담량이 정확하게 유효전력에 대한 부하 분담량이 지금 동일한 상태의 벡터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반, 얘도 반 지금 나눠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더 완성을 시켜야 되는 게 뭐냐면, 그죠? 전류도 바뀌었겠죠. 전류가 이렇게 흐르다가 이렇게 흐르다가 지금 여기는 전류가 안 흐르다가 이제 전류는 이제 흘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바뀔지 한번 여기서 phasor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압강하가 여기는 지금 이렇게 되겠죠. 지금 이렇게 변화가 된 거죠. 전압강하가 이렇게 변화된 거죠. 그죠? 여기 부분이 I, 여기가 아이 원 다시라고 해야 돼. 아이 원 다시 엑스엑스라고 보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아이 원 다시를 갖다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보다 이제 구십 도, 구십 도 여기서 뒤진 게 이제 전류겠죠. 그러니까 J의 아이 원 다시 엑스엑스니까 전류는 이 전압강하보다 구십 도 뒤져야 돼요. 얘가 전류보다 앞선 거니까, 얘가 전류보다 앞선 거니까 이 전류는 결국 이것보다 뒤진 위치니까 이거의 수직인 위치로 이렇게 찾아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요런 식의 전류가, 요런 위상의 전류가 아이 원 다시로 이렇게 흐른다는 이야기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요런, 요런 위상으로, 요런 위상으로 아이 원 다시가 흐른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여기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전압강하가 원래는 없었어요. 여기는 뭐 전류가 안 흘렀으니까 없었죠. 근데 이제 이렇게 감당하다 보니까 전압강하가 당연히 생겼죠. 전류가 흐르니까. 그러면 여기 전압강하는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아이 투죠. 아이 투가 원래는 영이었는데, 예, 어떤 값이 생긴 거죠. 아, 그래서 아이 투 다시라고 일단 표시를 할게요. 그래도. 자, 아이 원, 아이 투는 처음엔 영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예, 무부하 설정치를 올리니까 이제 전류도 이제 흐르게 되죠. 예, 흐르게 되죠. 여기 전압강하 생기잖아요. 흐르게 되죠. 그러면 이거에, 이거에 뭐냐면 구십 도 뒤진 전류는 이제 요 전류가 되겠죠. 요런 전류가 되겠죠. 요 전류. 자, 여기가 구십 도, 이렇게 지금 이백 타니까 구십 도 뒤진 전류, 이렇게 가는 전류죠. 이 전류가 이렇게 돼요. 아이 투에 다시는 요 전류가 되죠. 그래서 요만큼의 또 세타 투가 생기겠죠. 자, 그래서 보니까 얘의 무부하 설정치만 올리고 나니까 약간의 다른 변화도 생겼어요. 어떤 변화가 생겼냐면 여기에 당연하겠지만, 당연하겠지만 이 아이 원 다시하고 아이 원 다시하고 아이 투 다시를 갖다가 합치면 얼마가 나냐. 항상 뭐냐, 부하가 요구하는 그 양이 돼야 돼. 그걸 갖다가 어떻게 이제 우리가 분할해서 줄 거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결과에서 이 값은 결국은 다시 이 값이 되어야 돼요. 이제 이게, 이게 원래 이 전체 값하고 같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노란색 벡터하고 이 노란색 벡터하고 합쳤을 때면 다시 이 벡터가 되면 돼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합성하면 또 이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 상황이고 벡터도를 그릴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의해서 그리란 이야기죠. 자, 여기도 다시죠. 자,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당연히 전류에도 보면 여기가 유효분 전류잖아요. 그러니까 유효분 전류니까 당연히 여기 유효분 전류는 여기가 유효분 전류 I 코사인 세타니까 여기가 유효분 전류잖아요. 전압과 위상이 같은. 그러니까 여기는 절반으로 줄여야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절반으로.
당연히 여기 절반으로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보면 다 이분의 일씩이니까 크기는 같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가 바뀌었냐면 이게 그리다 보니까 무효분이 바뀌어. 무효분이 바뀌었어요. 무효분이 여기가 살짝 여기가 더 내려오죠. 그죠? 즉 무효분이 이만큼 뭐냐면 더 증가라는 거죠. 사실 이쪽이 무효분이잖아요. 무효분 전류가 여기가 더, 그죠? 우리가 무효전력을 이야기하면 지상 무효전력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여기는 발전기이기 때문에 지상 무효전력이죠. 항상 우리가 무효전력 하면 지상 무효전력이라고 했어요. 앞에 지상이란 말 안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만큼을 더 공급하는 셈이 되는 거죠. 지원 발전기가 어, 유효전력은 이분의 일로 지금 줄어드는 상황이 되고, 지원 발전기 바-, 변화된 상황을 본다 그러면 그 지투 발, 지원 발전기는 또 다른 변화가 있는데 그 변화가 뭐냐면 무효분을 조금 더 공급하는 상태가 됐다는 거죠. 물론 부하한테 공급하는 게 아니에요. 부하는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부하한테는 변화가 없고, 이 지투 발전기 쪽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아이투가 진상으로 올라왔잖아요. 얘가 보면 아이투 다시가 원래 전류가 안 흐르다가, 그렇다는 이야기는 얘는 무효전력을 지금 흡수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즉 여기는 진상운전이라는 이야기잖아요. 무효전력 관점에서는 진상운전이고 얘는 지상운전이잖아요. 조금 더 지상이 더 강화됐죠. 그러니까 무효전력을 조금 더 이, 이전보다 조금 더 공급하는 상태가 되고, 얘는 무효전력을 어, 조금 더 받아들이는, 흡수하고 있는 상태, 즉 소비하고 있는 상태, 즉 얘가 이만큼 더 지금 이쪽으로 공급하고 있는 그런 약간 변화가 지금 있다. 지금 유효전력에 대한, 지금 지투 발전기의 터빈의 입력만 올렸는데 무효전력의 변화도 좀 생겼다라는 부분이 좀 체크할 부분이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무효전력을 갖다 일부러 임의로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이건 자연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본문에 가서 한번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정도 더 보면 이제 지투의 이제 발전기, 지투 발전기의 터빈의 입력량을 갖다 늘리다 보면, 그러니까 늘리다 보니까 얘가 이제 당연히 이제 부하를 갖다 이렇게 감당하는 상황이 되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얘가 감당하다 보니까 어, 부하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좀 더 가속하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이제 주파수는 좀 올라가게 되고, 얘는 이제 이만큼 줄이고 얘는 이만큼 증가시키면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절반씩 이제 나눠 먹는 이제 구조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얘가 이게 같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죠. 얘가 올라갈 때 얘는 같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이는 계자전류가 갖다 바뀌지 않는 상황이니까 얘는 갖다가 동일한 크기를 유지하는 상태에서, 예, 유지하는 상태에서 이 궤적을 따라서 이렇게 이제 움직이게 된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있다가 이렇게 내려온 거죠. 이렇게. 얘가 이제 이렇게 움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뭐냐면 아이 원 다시하고 아이 투 다시가 어떻게 흐를 것이냐라는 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있다가 이제 여기 왔으니까 여기가 이제 구십 도, 위상이 이제 구십 도 늦게 그려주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효전력은 여기가 원래 유효전력이 이만큼이었겠죠. 여기서 보면 전류 입장에서 뭐 여기가 I 코사인 세타잖아요. 그죠? 유효분이 이만큼 반으로 줄게 된 거고, 예, 유효전력이 반으로 줄면서 유효, 유효분 전류도 반으로 줄어야 되겠죠. 얘도 이제 유효분은 같이 감당하고, 이제 무효분은 오히려 조금 더 증가하는, 약간 더 증가하는 상태예요. 지원이 무효전력 공급량을 약간 늘린 상태가 되고, 얘가 지금 그거, 그만큼을 얘가 받아서 간 거죠. 얘가 그 무효전력을 흡수하는 그런 상태가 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효전력을 반반씩 나눠 갖는 분담 과정을 벡터도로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 무효전력을 이 상태에서 어떻게 또 분담해 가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여기가 유, 무효전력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그죠? 여기가 유효전력 부분이라. 그러니까 여기 높이만 지금 맞춰 놓은 거예요. 여기 높이만 맞춰 놓고 여기는 지금 맞춰 놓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원 발전기가 무효전력을 대부분 다, 그죠? 유효, 무효전력을 갖다 다 감당하고 있는 상태고, 오히려 여기까지도 얘, 얘, 얘마저도 여기는 여기죠. 여기가 이 상태죠. 그러니까 이만큼 여기다도 더 추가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이제 무효전력을 갖다가 또 균일하게 맞춰 나가는지를 다음 시간에 또 벡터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